네, 이 차량은 경차인데 다이하츠 트래비스라는 차량입니다. 또 오래된 차 같은데 공업사 의뢰로, 카센터 의뢰로 작업을 하는데 이거를 파이프가 다 부식이 됐는데 은박지로 감싸서 <laughs> 타고 다니셨던 모양이고, 이 가운데 통이 끊어졌어요. 여기가 끊어져서 이렇게 끊어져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망을 이렇게 싸서 검사도 안 되나 봐요. 이 파이프를 만들어 달라고, 저기는 용접하고 이렇게 해달라고 오셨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중간 소음기만 떨어진 곳을 파이프를 박아서 용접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살이 없어 갖고 그냥 떼우면 붙어 있질 못해요. 그래서 이만큼을 집어넣어서 용접을 한 거고, 뒤에 파이프를 이제 봐야 되는데 뒤 파이프를 이렇게 은박을 좀 벗겨 보니까 위에가 이게 다 터져 버렸네요. 그래서 이거 은박지로 태우면 소리도 안 날 수 있을지 몰라도 자동차 검사가 안 된다네요. 요 파이프 요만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 파이프를 잘라서 이 밴딩을 비슷하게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 냈습니다. 조립을 한번 해보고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 네, 이렇게 밴딩을 해서 만들어서 조립을 했고, 가운데 통은 이렇게 용접을 해서 파이프를 박아서 용접을 해서 살렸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이런 경차들이 머플러가 일본에서 수입해보면 싼데, 근데 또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모양이에요. 예, 다 됐습니다.